龙门连阳。
아빠 이 가면 뭐라고 했지?
啊，海底隧道啊，여기是。
우리 이따 여기 갔어.
哦。
도시락에서 갔던데.
공원이 있었대. 그치? 옛날부터 이 공원이 있었지.
응.
이렇게 소개 좀 해봐. 소개를 안 하네. 바이올린이다. 피아노다. 아, 피아노.
가자 이제. 이순신공원。
엄마가 어디 있지? 이 팔은 뭐지? 총으로 쏴야겠어. 찾았다, 팡! 공벌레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공벌레예요. 얘 세워, 이렇게. 간지러워? 간지러워?
응.
여기 쳐들어올 때, 이순신 장군님이 계속 이겼어?
응.
와.
여기 공화 맞아?
이것도 먹어.
벌레, 벌레.
진짜 벌레야. 아, 너무 징그러. 안 먹어.
먹으면 아, 맛있다 하면서.
가자.
그래.
<laughs>
그러니까.
나 너무
소나무 너무 예뻐.
와, 엄마, 나 이거 밀어줘.
네. 알았어.
돌려줘.
와.
아,
빙글빙글. 아이. 아, 엄마도 가면.
오케이.
어디 있어? 에이?
<laughs> 엄마 너무 무거워. 내려, 나 탈래.
여기 가면 돼.
짬뽕집. 와, 전부 다 들어가서. 짬뽕. 어?
저는 짜장이에요. 짬뽕. 짬뽕. 다 짱이 들어와요. 전 짱짱이에요. 그래서
여기 커피소도 있어요.
라떼가 커피 아니고요. 우유 들어간 라떼. 예.
아메리카노 하나하고 초코라떼, 네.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드릴까요?
초코라떼 따뜻한 하나.
따뜻하게요?
네.
네, 도와드릴게요.
여기서 잠깐 휴식했어요. 이쪽에 화장실도 있고요. 오늘 드디어 집에 갑니다.
통영아, 안녕. 우린 갈게.
집에 가는데 비가 많이 오네요.
이건
오늘 뭐 먹어?
라볶이요.
맛있어, 라볶이?
응, 먹어보면 알 거야.
아빠한테 반말이네.
<laughs> 나 원래 이래.
<laughs> 이거 어떻게 먹지?
그냥 이렇게 집어서 먹.
<laughs>
<laughs>
물 끓이고, 와, 전기가 있으니까 편해.
전기기.
맛있게 먹어보자고.
네.
떡 넣고, 이거부터 넣어. 어묵, 이거 건조.
나도 도와주고 싶어.
라면은 좀 이따가 넣어도 돼.
응, 나도 도와주고 싶은데 뜨거운 것도. 이거 사실 내가 부셨어. <laughs> 난 또 가져야지.
아, 물이 많은 것 같다.
그쵸?
아, 물이 와.
물 많아.
아니, 종이컵으로 이렇게 살짝.
오케이, 내 말이 맞다. 빨간색.
그거 생각. 웃긴 생각. 모든 생각.
짜자자자.
아이고, 그거 왜 찍어. 아,
맛있겠어? 맛없을 것 같으면 먹지 말고.
남이야.
잘 먹겠습니다.
잠깐만.
응, 나는, 아니, 이렇게.